월부 지방투자 기초반 내돈내산 강의 후기다. 이번 달 지방강의 지역은 부산, 창원, 울산이다. 일 주차에 울산 강의를 권유디님께서 해주셨고 이번에는 쟌자니님께서 이 주차 창원 강의를 해주셨다. 지방을 처음 가는 불인이들도 물론 강의를 들을 수 있다. 본인은 재수강을 몇 번 하는 관계로 혼자 임장 가는 것도 익숙하다. 강의에서는 창원의 생활권 및 지역별 특징을 설명해 주셨다. 또한 창원 각 구별로 단지의 특징 어떻게 투자로서 바라보면 좋은지 전반적으로 알려주셔서 얼른 달려가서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. 잔잔이님은 워낙 설명을 잘해주셔서 귀에 쏙쏙 들어온다. 지방강의 수업을 들으면 조모임을 하게 된다. 이 주차 조원분들과 온라인으로 접속하여 십이 주차 강의 내용과 임장했던 곳 생각 느낀 점들을 같이 토론하며 발전할 수 있어 좋다. 아는 것이 없다고 두려워할 필요 없다. 우리는 배우러 왔으니까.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 그만큼 배울 것이 많다는 얘기다. 저녁에는 조원들과 같이 스터디를 하기도 한다. 그냥 온라인에 접속해서 시간을 기록하며 본인이 얼마나 시간을 투자했는지 알 수 있다. 일 주차에 분위기 임장을 다녀왔었다. 분위기 임장이란 지역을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보기 위해 하는 임장이라고 할 수 있다. 이 지역에는 어떤 옷차림을 한 사람들이 있는지, 연령대는 어떤지, 대형마트 병원 학원가는 잘 갖춰져 있는지, 주변 환경을 위주로 전반적으로 파악하는 것이다. 분위기 임장을 다녀와서는 생활권 순위를 매겨서 좋은 곳나 아쉬운 곳을 표시한다. 이 주차에는 단지 임장을 본격적으로 해야 한다. 개인 사정으로 담임을 아직 못 갔는데 주말에 꼭 가야 한다. 분위기 임장을 통해 전반적인 환경을 느꼈다면 단지 임장을 통해서 각 단지에 직접 들어가서 아파트의 특징을 관찰해야 한다. 처음엔 뭘 봐야 할지 난감하지만 강의에서 알려준 대로 하면 된다. 아니면 조원들과 같이 임장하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부산 진구에 임장을 하고 있다. 진구에 신축이 요 근래 많이 들어왔다. 신축이 들어오면 주변 환경이 개선되고 사람들도 바뀐다. 진구에는 언덕 지형이 많다. 그리고 주민들이 좋아하는 시민공원도 있다. 일어난 지역적 특징들과 각 단지들의 구축 신축이 어떻게 가격대를 형성해 가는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인다.
얼른 단지 임장을 가고 싶다. 나는 지방에 가기 위해 케이티엑스를 이용한다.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부산까지 삼 시간가량 소요된다. 이번 주에는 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. 비가 오면 신발이 젖어서 팅팅 불어 걷기 불편하다. 암튼 후기를 마친다. 임장 보고서를 쓰러 가야 한다.